논어 옹야의 육 번입니다. 개, 강, 자. 계강자는 공자 당시의 노나라의 실권자였습니다. 계강자 문, 계강자가 물었다. 중유, 중유는 자로입니다. 자로. 중유, 가, 사, 종, 아이고, 종, 정, 야, 여. 중유한테 정치를 하도록, 정치를 따르도록 시켜도 되겠습니까? 자, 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유, 공자께서 자주 유야 하고 나오죠. 유야. 유는, 는 주격 조사처럼 쓰인 겁니다. 유는 중유예요. 유야과. 유는 실속이 있습니다. 과어, 종, 정, 호. 유는 정치를 따르는데 실속이 있습니다. 하, 유. 뭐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 뜻이래요. 왈. 계강자가 또 물었어요. 왈.
사. 이 사도 앞에서 많이 나왔죠. 공자께서 사야 너랑 같이 뭘 하는구나. 이렇게 사야. 사는 자공입니다. 사야 가사. 앞에랑 똑같이 생겼어요. 시킬 수 있겠습니까? 사야 가사 종정 야 여. 사한테 정치를 하도록 시킬 수 있겠습니까? 왈, 공자께서 말씀하셨어요. 사야, 사는 달, 통달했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달어, 종, 정, 오, 하, 유. 이제 계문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왈, 아, 개강자. 계문자가 아니라 개강자입니다. 왈, 구, 야. 구는 염구입니다. 구야, 가, 사, 종, 정, 야, 여, 구에게 정치를 시켜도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왈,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 야, 예, 구는 재주가 많습니다. 구는 재주가 많아서 어, 구야, 예, 어, 종, 정, 오, 하, 유. 이렇게 해서 공자께서 제자들을 취직시키시네요.